켈타스 왕자님, 가리토스님의 전가를 가져왔습니다.
전방에 무슨 일이라도 있나?
왕자님께서 수리하신 관측소가 인근의 대규모 언데드 병력이 집결하고 있는 것을 포착했습니다. 최고 사령관님께서는 언데드가 달라란으로 진군하기 전에 무찌르라고 지시하셨습니다.
그리 어려울 건 없겠군.
허나 왕자님께 병력을 많이 할애할 수는 없겠습니다. 가리토스님께서는 모든 보병과 기병, 지원부대는 즉시 전방으로 집결하라고도 명령하셨습니다. 제군, 이동하라!
말도 안 돼. 맨손에 막대기만 들고 언데드와 싸우라는 거니?
최고 사령관님께서는 왕자님의 능력을 믿고 계십니다. 창의력을 발휘하십시오.
가리토스, 점점 그 인간이 싫어지는군.